저는 이십 대 초반의 평범한 대학생 남자입니다. 저는 학창시절부터 있는 듯 없는 듯 눈에 띄지 않는 그런 조용한 캐릭터의 학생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공부를 열심히 한 것도 아니고 그저 학교에 가봤자 공부는 안 하고 매일같이 잠만 자는 그런 학창시절을 보냈었죠. 그러던 중 저희 엄마의 심장이 급격히 안 좋게 되면서 큰 수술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정말 수술실 앞에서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제발 깨어나게만 해달라고요. 그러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엄마에게 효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겠구나라는 걸요. 솔직히 엄마가 제 곁을 일찍 떠날 거라는 생각은 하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엄마는 제 친구들의 엄마들과 비교하면 나이가 훨씬 어렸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네요. 엄마는 이른 나이에 저를 가지셔서 스물한 살에 저를 낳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젊은 편에다가 외모도 동안이셔서 길을 가거나 마트에 갔을 때도 엄마 아들로 보지를 않고 누나와 동생 정도로 보는 경우도 많았을 정도였습니다. 아무튼 하늘이 제 기도를 들어주셨는지 정말 다행스럽게도 엄마의 수술은 무사히 끝나서 회복을 하셨고 그때부터 저는 제대로 정신을 차리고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목표로 삼아온 꿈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에 대학교부터 가자고 마음을 먹었었죠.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공부를 했고 결국 삼수를 한 끝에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죠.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고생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저와 가족들은 누가 보면 창피할 정도로 모두 다 같이 얼싸안고 기뻐했습니다. 대전이 고향인 저는 학교에 다니기 위해 서울에 자취방을 구하게 되었고 드디어 꿈에 그리던 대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삼수 만에 꿈에 그리던 대학에 가는 거라 저는 남들보다도 더 대학 생활에 기대가 많았었죠. 하지만 심장이 좋지 않은 엄마는 제가 타지 생활을 하게 되어서 과할 정도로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어릴 적 친하게 지내던 친구분이 서울에서 살고 계셨는데 그 아줌마에게 부탁을 해서 시간이 될 때마다 저에게 한 번씩 들러서 좀 봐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서울의 자취방을 구할 때 엄마의 친구분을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인상은 조금 놀랐습니다. 엄마가 친구분이 예쁘다고 하셔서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너무 미인이더군요. 심지어 저희 엄마도 동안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지만 이 아줌마는 훨씬 더 어려 보이는 외모였죠. 그리고 만나기 전에 간단히 이야기를 들었는데 엄마의 친구분도 결혼을 하셨지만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신 상태라고 하셨고 지금은 사업을 하고 있어서 돈을 잘 벌면서 싱글 라이프를 즐기면서 지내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호칭을 어떻게 해야 하나 정말 망설여졌습니다. 엄마와 또래여서 그렇지 아줌마라고 하기엔 남들이 보면 이상하게 생각할 정도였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제 엄마 친구여서 호칭을 아줌마라고 했을 뿐이지 겉으로 보면 몇 살 차이도 안 나 보이는 누나로 보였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강렬했던 첫 만남을 뒤로하고 제가 자취를 시작하게 된 후로도 아줌마는 감사하게도 이 주에 한 번씩은 저를 찾아와서 잘 지내는지 보셨고 친구 아들이 타지에 와서 고생한다고 밥도 몇 번 사주시고 용돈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줌마를 보면 볼수록 제 감정이 이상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아줌마를 처음 봤을 때만 해도 단순히 엄마의 친구라고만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줌마에게 이상한 감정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줌마는 나이도 사십 대 초반이셨지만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였어요. 많게 봐도 삼십 대 초반 정도로밖에 안 보였고 솔직히 이십 대와도 크게 다를 바가 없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같이 길을 걷고 있으면 또래의 여자친구랑 걷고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몸매도 너무 좋으셨죠. 복장도 항상 평범한 의상보다는 남자들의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의상을 주로 입었었고 제가 느꼈던 첫 느낌은 젊은 사업가의 아주 세련되고 예쁜 전형적인 서울 여자 같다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았습니다. 아줌마는 제 엄마의 친구인데 이건 아니다 싶다고 생각을 했고 이상한 생각은 상상조차 해서도 안 된다고 제 스스로를 더욱 엄격히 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저를 잘 챙겨주는 아줌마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컸었고 엄마한테도 아줌마가 잘 챙겨주셔서 밥도 잘 먹고 있고 아주 잘 지낸다며 걱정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참 지금 생각해봐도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대학교에는 젊고 활기가 넘치는 여자들이 가득했지만 그런 여대생들에게는 호감이 가지 않고 성숙한 느낌의 아줌마한테만 자꾸 마음이 끌렸던 게 신기하네요. 누가 봐도 정신이 나간 놈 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걸 어떻게 하나요? 차라리 한 번씩 만나지 않거나 연락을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줌마를 이 주에 한 번 정도씩은 꾸준히 만났고 챙겨주신 용돈도 잘 쓰고 있고 학교 생활도 재밌게 하고 있다면서 안부 연락은 계속해서 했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런 제 마음을 제어하기가 힘들어서 일부러 더 바쁘게 대학 생활을 했고 이상한 생각을 떨쳐내려고 노력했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오월 달쯤 중간고사가 끝나게 된 날 아줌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학교 와서 처음으로 시험을 치르느라 고생 많았다면서 맛있는 밥 제대로 한 끼 사줄 테니까 밖에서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좋다고 말했고 학교에서 기다렸습니다.
여성들이 탈만한 고급스럽고 세련된 오픈카를 타고 오는데 진짜 엄청 고급져 보여서 우와 소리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처음 타보는 외제차에 감동하는 동시에 아줌마의 능력이 멋있어서 더 예뻐 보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강남 hot place로 향했고 딱 봐도 엄청나게 비싸 보이고 고급스러운 건물에 도착했습니다. 비싸 보이는 꽃등심을 대수롭지 않게 시키는데 역시 사업을 하셔서 그런지 여유가 넘쳐 보이더라고요. 평생을 일 인분에 삼천 원짜리 냉동 삼겹살만 먹다가 일 인분에 몇만 원씩 하는 꽃등심을 먹으려다 보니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했지만 속으로는 너무 감격하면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술은 잘 먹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사실 삼수하면서 공부만 미친 듯이 하느라 술을 자주 마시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타고나기를 술을 잘 마셨었기에 자신감 반 장난 반으로 말했죠. 저는 주량이 무적에 가까워서 살면서 취해 본 적이 없다면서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시험 끝난 기념으로 소주 한잔 해볼까? 하시면서 술을 시키더라고요. 저는 오랜만에 소맥을 마시고 싶다고 하면서 소맥을 마시자고 했어요. 그렇게 아줌마와 저는 소맥을 한 잔 두 잔 쉴 새 없이 마셨습니다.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도 저는 장학금이 절실했기 때문에 매일같이 학교 집 이렇게만 생활하다 보니 술 마시는 것 또한 참 오랜만이어서 술이 술술 넘어가더라고요. 저는 아줌마와 술을 마시면서 만나게 된 이후로 처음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줌마는 술이 조금씩 취하시는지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이 년 전에 결혼을 했었는데 결혼 생활이 생각과 달리 너무 마음에 맞지 않아서 겨우 일 년 만에 서로 간의 합의로 이혼을 하게 됐다고 얘기를 해주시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많이 외롭다면서 편안하게 만날 남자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런 말을 갑자기 왜 하는지 의아하긴 했었지만 술이 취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러더니 저한테도 질문을 하셨습니다. 삼수하느라 공부만 엄청 했다고 들었는데 대학 생활은 어떤 거 같냐며 이제는 대학교에 들어가서 여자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좋지 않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시큰둥하게 대학 생활이 뭐 지루하고 다 똑같은 거 같아요 라고 말하고 오히려 학교에서 노는 거보다 아줌마랑 노는 게 더 재밌네요 라고 말해버렸습니다. 설마 내 말에 기분이 나쁘면 어떨까 걱정하면서 쳐다봤더니 아줌마는 내심 기분이 좋은지 피식 웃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피식 웃는 모습을 보니까 술에 취해서인지 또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대학교 애들이랑은 다르게 눈길이 가는 의상 때문에 본능적으로 자꾸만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배가 불러올 때쯤 아줌마는 저녁은 다 먹은 것 같으니 이제 슬슬 일어나자고 하시더군요.
내심 조금 더 같이 있고 싶은 생각도 있어서 조금 서운해하려고 하는데 아줌마는 여기 근처에 이자카야 좋은 곳이 있는데 간단히 한 잔 더 괜찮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생각이 바뀔까봐 기분이 들떠서는 얼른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아줌마와 저는 근처에 있는 이자카야로 갔습니다. 친구들이랑 이자카야도 종종 가봤는데 그곳은 엄청나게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안주도 엄청나게 화려하게 나왔고 무슨 이런 데가 다 있나 싶었습니다. 이자카야에서는 소주 맥주 대신 비싼 사케를 시켰고 맛이 깔끔하고 별로 세지 않구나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마셔댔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정신을 놓고 마시다 보니 갑자기 술이 확 취하게 됐고 조금만 더 마시면 필름이 끊길 만큼 취해버렸죠. 그런데 제가 주량이 엄청 세서 이 정도였지 아줌마는 이미 엄청 많이 취하셔서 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 가야 할 것 같다고 아줌마를 계속해서 깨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만취해버린 아줌마는 정신을 완전히 놓은 채로 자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나도 난감하더군요. 결국 저도 술이 너무 많이 취한 상태여서 제정신이 아니어서 그랬던 건지 일단은 아줌마를 저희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을 해봐도 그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를 정도인 걸 보면 아마 필름이 끊겼었던 것 같네요. 집으로 들어가서 아줌마를 침대 위에 눕혀드리고 저는 곧바로 씻으러 들어갔습니다. 샤워를 하고 있으니 조금은 술에서 깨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생각해보니 아무리 그래도 다 큰 남자 집에 여자가 와서 자고 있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묘하더군요. 하지만 그런 생각조차도 잠깐이었습니다. 감히 엄마의 친구한테 이게 무슨 생각이냐고 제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되었고 개운하게 씻었으니 나가서 그냥 잠이나 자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샤워를 마치고 자려고 하는데 아줌마가 이불을 덮지 않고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불을 다시 덮어드리고 있는데 아줌마가 갑자기 제 손을 잡으시더군요. 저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너무 깜짝 놀라서 아줌마를 쳐다봤더니 아줌마는 술에 취한 척을 했었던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은 혀가 꼬인 목소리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너도 나한테 그동안 관심 있는 거 아니냐면서 매일 만날 때마다 힐끗 힐끗 쳐다보는 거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본 거냐고 하더군요. 그리고 왜 나한테 매일같이 연락하고 나랑 노는 게 좋다고 했냐라고 물어보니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말하고는 우리 다 큰 성인이고 불법을 저지르는 것도 아닌데 솔직해지자고 하셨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만나는 게 너희 엄마가 알까봐 걱정되는 거면 비밀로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제 마음을 숨길 필요가 전혀 없다고 느껴졌고 아줌마의 제안에 그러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아줌마와 저는 남들에게는 비밀로 한 채로 연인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연인들과는 거리가 멀었고 달랐습니다. 아줌마는 우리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것도 아니고 서로가 챙겨주고 만나는 건 좋은데 언제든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면 쿨하게 보내주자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 제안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멍하긴 했는데 저에게는 전혀 나쁠 게 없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겉으로 봤을 때 아무리 비슷한 또래로 보인다고 하더라도 아줌마와 저의 나이 차이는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내심 마음이 걸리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아줌마와 같이 다른 연인들처럼 즐겁게 홍대 거리를 걸어다니면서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누가 뒤에서 말을 걸어서 돌아봤더니 대학교 친구 두 명이 제게 인사를 건네더라고요. 그래서 인사를 하고서 친구들은 옆에 계신 분은 누구냐며 혹시 여자친구냐고 물어보길래 당황해서 멈칫하고 있는데 제가 당황한 걸 눈치채신 건지 아줌마가 여자친구는 아니고 아는 누나라고 말을 해버린 거죠. 그러자 눈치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만난 것도 우연인데 방해가 안 된다면 저녁이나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런 제안이 너무 뜬금없었고 황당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저와 그렇게까지 친한 사이가 아니었고 같이 수업 듣고 이름만 아는 정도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거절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말하기도 전에 아줌마는 그러자고 대답을 해버렸고 너무 황당하게도 넷이서 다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친구들은 왜 같이 밥을 먹자고 한 건가 싶었는데 그 이유를 바로 알겠더군요. 그 친구들은 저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아는 누나라고 말했던 아줌마에게 관심이 있었던 거죠. 정말 무슨 하이에나처럼 쉴 새 없이 번갈아 가면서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이를 알면 관심을 끄겠지 싶었는데 나이를 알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더 적극적으로 들이대더군요. 저와는 무슨 사이인지 남자친구는 혹시 없는지 노골적으로 질문을 하더니 결국에는 술도 같이 마시자고 졸라대는 모습이 너무 추해 보였고 점점 열이 받았습니다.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 제가 나이 차이가 많다고 고민을 했던 게 전혀 문제가 될 게 아니었다는 걸 깨닫게 되어버린 거였죠. 저는 더 이상은 같이 자리를 하고 싶지 않았고 아줌마에게 카톡으로 그만 일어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줌마는 내일 일이 있어서 술은 못 마실 것 같고 그만 일어나야 할 것 같다면서 자리에서 일어났죠. 그제서야 아줌마에게 번호라도 알려주면 안 되냐고 집요하게 달라붙더군요. 아줌마는 제가 불쾌해하는 걸 알았기에 번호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알려준다면서 거절을 했고 그렇게 자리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그 친구들은 또다시 집요하게 번갈아가면서 저를 찾아오더군요.
아줌마의 연락처를 알려주면 안 되냐는 말과 첫눈에 반했는데 소개를 시켜달라고 똑같이 말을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냥 더 이상은 상대를 하기 싫어서 사실은 우리 친형이랑 잘 되어가는 누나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그러자 그때부터는 더 이상 저를 괴롭히지는 않더군요. 그때 그 계기로 내 또래 친구들이 봐도 아줌마는 어려 보이고 정신을 못 차릴 만큼 매력적이구나라는 걸 다시 알게 되었던 거죠. 그러다 한 번은 아줌마의 집으로 놀러도 가게 되었습니다. 바닥은 온통 대리석이고 집 평수도 엄청 넓어서 진짜 잘 사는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룸인 제 자취방보다도 아줌마 집에서 보내는 게 훨씬 더 좋았습니다. 사업을 하셔서 그런지 집에 좋은 양주도 종류별로 엄청 많았고 모든 가구가 고급스러워서 분위기도 좋고 왠지 부자가 된 듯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아줌마를 만나면서도 한참 뒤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알고 보니 아줌마는 에스엔에스에서도 엄청 유명했었고 유명세를 타서 인터넷 쇼핑몰 사업을 했는데 그게 정말 초대박이 나서 돈방석에 앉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서야 모든 걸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줌마가 옷을 왜 그렇게 세련되고 예쁘게 입는가 했더니 그 이유가 이거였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평소에는 남들처럼 평범한 대학교 생활을 했고 절대 평범하지는 않지만 좋은 만남을 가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본가에서 연락이 왔는데 엄마가 요즘 들어서 몸이 조금 좋지 않다고 연락이 왔고 저는 곧바로 잠깐 고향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엄마 얼굴을 보는데 왠지 모르게 그동안 잊고 있었던 죄책감이 한순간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속마음으로 아줌마와의 만남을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서는 아줌마가 제게 연락을 해도 답장조차 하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엄마 친구여서 멀리한 것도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사실 그 이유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대학교의 선배 한 명이 점점 마음에 들었고 썸을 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 선배랑 더욱 친해지고 싶었고 제 로망이었던 캠퍼스 커플까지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선 아무래도 아줌마와의 만남은 끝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로 이제는 아줌마와는 멀어져야겠다 싶었기에 연락을 무시하게 되었죠. 그러자 아줌마에게서 전화가 계속 왔었고 결국에는 아줌마가 저희 집으로 찾아오더군요. 얼굴을 보자마자 왜 연락이 안 되었냐며 무슨 큰일 있었는지 놀랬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자주 만나기 어려울 것 같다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했고 고향에 가서 엄마를 보고 있으니 죄책감이 들고 미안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걱정되는 표정으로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물으면서 엄마가 혹시 알게 된 건지 물어보더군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했고 그냥 내가 마음이 좀 걸린다면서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아줌마는 점점 기분이 나빠졌는지 네가 좋을 때는 실컷 만남을 가져놓고 갑자기 대뜸 이제 와서 죄책감이 든다는 게 말이 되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정 네가 하기 싫으면 말리진 않겠지만 대신 나도 비밀 지키기로 한 건 없었던 걸로 하겠답니다. 엄마가 가뜩이나 심장이 좋지 않은데 혹시라도 이 이야기가 알려지면 충격을 받진 않을까 걱정이 되었고 아줌마의 말도 이해가 됐습니다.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 일방적으로 갑자기 연락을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줌마에게 잘못했다고 말하면서 경솔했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다른 연인처럼 다투고 나서 화해를 하듯이 더욱 깊어지는 느낌이 들었고 또다시 아줌마를 마주하고 있으니 다른 사람에게 뺏기는 건 싫다는 생각에 마음이 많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감정을 말하면 남 주기는 아깝고 내가 갖기는 부담스러운 그런 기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제 스스로가 너무 수치스러웠고 한심했었죠. 그때부터 저는 어중간하게 끝을 내려다 더욱 마음이 깊어졌고 그 이후로도 아줌마와는 예쁘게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대학교 선배와도 꾸준히 썸을 타면서 만나고 있었죠. 나이대도 비슷해서 대화가 잘 통했고 뭔가 평범하고 풋풋한 만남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평범한 척 선배와 데이트를 했고 점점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결국 캠퍼스 커플이 되었습니다. 선배는 순수한 마음으로 장난치듯이 다른 여자 눈만 마주쳐도 가만 안 둔다면서 장난을 치는데 그 말에 거짓말로 대답을 하니까 왠지 마음이 더 무거워져서 아줌마와는 정말 만남을 끝내야겠다 싶더라고요. 하지만 생각만 그렇게 할 뿐 결코 아쉬운 마음이 커서 행동으로 옮기지는 못하겠더군요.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 죄책감은 커져갔습니다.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있을 때도 그렇고 엄마와 통화를 할 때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불편한 마음을 안고서 대학교 선배를 만난 지도 한 달 정도가 됐을 때 술을 마시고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조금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바라만 봐도 행복하고 좋은 건 맞는데 서로가 뭔가 맞지 않는 느낌이랄까. 아무튼 그날 그 생각이 들고 나서부터는 아줌마와 여자친구가 조금씩 비교가 되기 시작하더니 확실히 제게는 아줌마와의 만남이 훨씬 더 좋구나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줌마와 같이 술을 마시다가 거짓말을 하면서 만나는 건 아닌 것 같았기에 그동안 있었던 모든 사실들을 전부 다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사실은 요즘 대학교 선배랑 사귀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그만 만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봤죠. 하지만 제 예상과 달리 돌아오는 대답이 조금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줌마는 나는 괜찮다며 예쁘게 잘 만나라면서 응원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순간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질투를 하지 않아서 내심 서운하기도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된 거 나도 눈치 보지 말고 편하게 생각하고 만나야겠다고 마음을 고쳐먹었죠. 그렇게 저는 평일에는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했고 주말이면 아줌마와 데이트를 했습니다. 확실히 날이 가면 갈수록 드는 생각이 여자친구랑 같이 있을 때도 좋긴 하지만 아줌마랑 있을 때가 뭔가 더 마음도 편하고 여유로워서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한 학기가 끝나게 되었고 저는 방학 기간 동안 본가로 내려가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집에서 천천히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돌이켜보니 뭔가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평범하지 않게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 장학금은 이미 물 건너간 상태였고 저도 모르게 여자친구를 속이고 바람을 피고 있는 상태였으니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아줌마와의 만남이 먼저였지만요. 카톡, 메시지 내용을 봐도 두 사람은 참 많이 달랐습니다. 한 개의 카톡에서는 여자친구랑 달달한 장난을 치고 풋풋하게 대학생스러운 카톡을 나누는 반면 또 다른 한 개의 카톡에서는 언제 올라오냐, 빨리 너랑 놀러 가고 싶다라는 식으로 할 말만 하는 식의 카톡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방학 중간에 여자친구를 보러 서울에 올라가면 여자친구랑 며칠 동안 데이트를 했고 본가로 내려오기 전에는 아줌마와 며칠 동안 데이트를 하다가 내려오고는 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알면서도 저를 이해해주는 아줌마는 무슨 생각인 걸까 궁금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제 마음을 편하게 해줘서 뭔가 모르게 더 빠져드는 기분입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다가도 현실적인 생각들을 하고 있다 보면 엄마와 여자친구에게 해서는 안 될 짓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만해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도대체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누구한테 상담을 받을 수가 없다 보니 많이 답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밀로 해야 될 엄마한테 도움을 받아야 하나 싶을 정도로 생각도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고민만 앞서서 그런 질문을 하면 엄마가 갑자기 너무 충격을 받을까봐 말을 못하고 있죠. 착한 여자친구한테도 너무 미안하네요. 같이 있을 때면 늘 제 미래에 대한 걱정도 같이 해주고 좋은 말을 많이 해주는 착한 마음씨인데 제가 이렇게 뒤에서 엄마 친구와 놀아나고 있다는 걸 알면 절대로 저를 이해 못 해주겠죠? 그런데 그걸 잘 알면서도 아줌마와의 만남은 이제는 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 자신이 너무 정신이 나간 것 같고 파렴치한 걸 잘 알지만 끝내려고 생각도 수없이 해보고 시도도 해봤지만 이제는 제가 더 아줌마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아줌마를 더 좋아한다고 느꼈던 사건도 있었죠. 평소처럼 아줌마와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아줌마에게 카톡이 하나 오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슬쩍 봤는데 어떤 남자가 주말에 여행을 가자고 하더군요. 그때는 너무 질투심이 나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뭐라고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나는 여자친구가 생긴 거 다 말해줬는데 왜 다른 남자 생긴 거 말 안 했냐고 따졌죠. 그러자 아줌마는 깊은 사이도 아니고 예전부터 알던 사이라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두 사람이 만나는 걸 상상만 해도 너무 화가 나서 그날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없이 있으니까 어차피 같이 여행 갈 생각도 없고 안 만난 지 오래됐으니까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우리 서로 쿨하게 만나기로 했는데 왜 그렇게 화를 내냐면서 저를 달래주는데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하고 역겨웠습니다. 저는 편하게 두 사람을 만나면서도 아줌마가 다른 남자를 만난다는 생각에 질투를 하는 게 너무 이기적이었으니깐요. 심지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저를 달래주는 아줌마를 보면서 이제는 제가 더 아줌마를 좋아한다는 걸 인정하게 됐고 깨닫게 되었던 거죠. 욕을 먹어도 마땅하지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정신없이 쓴 글이라 엉망진창이지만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